겹쳤다, 겹쳤다.
야, 앞에 골 좀 넣어.
거기 세 명 겹쳤다.
그렇지.
거기 세 명 겹쳤다.
이번 쿼터 앉아 앉아. 뭐 조용히 앉아.
야, 진현. 여유주.
안돼.
진호. 헤이.
종훈 뒤 하나 뛰어.
헤이.
나이스, 아이, 바로 바로.
둘.
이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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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동. 여유 여유.
결국, 결국.
쭉. 헤이. 주고 주고.
오케이 땡겨 다시 시장 움직이 준비.
가자. 못 찬다. 그렇지. 그렇지.
나이스. 뒤로 돌리고. 헤이.
가운데 보는 중.
헤이.
나 아니
좋아, 좋아, 좋아.
출발한다. 출발한다. 이거 가야 돼.
오동대 정민.
중앙 중앙.
종민 뒤에 하나.
진아 뒤에 봐봐. 뒤에 봐봐.
남준.
이거
이거 보내.
그거 수비 좋다.
한 번 올리자. 상현이랑 동원이랑 한 칸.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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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이런 거
한 칸 올려서.
좋아.
돌아.
간다.
오른쪽 잡아주고. 와, 뭐야?
반대 봐. 그거.
안 된다.
와, 이거는 취소.
아 진짜.
나도 몰라.
동원.
괜찮아, 괜찮아 들어가.
동원 빼고 하자. 너.
말 놓지 말고
폰.
아니야.
몸으로만 살짝. 그 시기 맞고, 그 시기 맞고.
아이고 진성아.
됐다.
아 미안하다. 아 진짜 끝까지 내려오줘야 돼.
오른쪽 뛴다, 오른쪽 뛴다. 와우.
나이스.
오, 나 공이 갑자기.
아 떨었어.
와,
나 베꼈어.
아 나이스 나이스.
스트라이크 기질이 다분하구나.
야 미안하다. 근데 내가 풀대시 한번 뛰니까 이거 체력 다 나가네.
Good shot, good shot. 야, 근데 지성아, 네가 이거 나한테 골 넣었어야 돼.
아 미안. 다 내 거네.
스트라이크 기질이 다. 좋아, 좋아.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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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자. 잘해 잘해. 화이팅 하자 화이팅 하자.
레디.
바꿨어. 중간에 나랑 같이. 간다. 중간에 나랑 같이. 빨리 주자 빨리 주자.
간다.
다시 중앙.
가자, 가자, 가자.
오!
가지, 가지.
보관 보관.
생각, 생각, 생각.
제발 제발.
와, 왜 그래?
지성.
아 진짜 죽이고 싶다 진짜로.
지성 하나 맞아.
야 오른쪽 하나만 잡아줘. 아 진짜 야.
흥분하지 마. 다시 하면 돼.
가운데 둘, 가운데 우리 가운데 아무도 없다.
가자.
없다, 없다 우리.
준혁 해, 해, 그냥 해.
그렇지. 가자. 아유, 오, 잡았다. 정민, 나이스.
와줘 하나는 와줘야 돼.
다시 가운데, 다시 가운데 보고 가자.
아 차려 가.
남준.
그렇지. 아우 씨, 까비. 조심, 조심.
아 이거
됐다.
조심, 조심.
아, 수비고 수비고.
저기서 뭐야?
괜찮아, 괜찮아.
이렇게 쳐야지. 이렇게 쳐. 하나씩 봐.
중앙에 사람 넣고, 중앙에 사람 넣고.
하나씩 봐. 가운데 하나, 가운데 하나, 가운데 하나. 뒤에 가운데.
동현아, 뒤에 하나.
간다. 빨리 뒤로.
뒤로, 뒤로, 뒤로.
서줘야 돼, 서줘야 돼.
해, 해, 해.
때린다. 가, 가, 가.
가운데 받아주고.
정민, 오.
잡아.
야, 골도 없다.
괜찮으세요? 네네네.
지현이.
못 때리게 못 때리게만.
아, 주영호.
드디어.
야, 성아 잘 찍었다.
야, 바뀌긴 해야 들었어. 와, 씨.
Good shot, good shot.
5년 다리 사이에서 나올 줄 몰랐다.
공방 공방 공방.
안돼, 나 이런 거 못 봐줘.
아, 난 못 참아.
원래 저게 걸려야 정상인데 안 걸리네.
이런 거 못 봐줘.
수비 잘하고 있어, 수비 잘하고 있어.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아, 나이스.
한번 주고 가자. 슈팅 많이 때리지 말고 조금만 주고 가자.
형 좋아.
오케이. 슈팅 많이 때려봤으니까 조금씩 조금씩 더 주고 확실하게 가자. 나이스.
좀만 내리자. 한 칸만 내리자.
자, 올리자 올리자 올리자.
우리 한 칸만. 한 칸만 내리자. 괜찮아요. 진짜 한 칸만. 중앙. 중앙.
간다. 나이스.
Good, good. 수비 좋아.
한 칸 올려. 한 칸 올려.
야, 이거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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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동원이, 동원이.
이런 식으로 좋아. 이런 식으로 주고 갈게, 주고 갈게.
돌아, 돌아. 돌아 나야. 헤이, 저, 피자.
가운데 둘, 가운데 둘.
하나.
민차 민차 민차.
아, 미안, 미안, 미안.
잘 때렸는데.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빼도 타이밍이야.
잘 깔아준대.
야.
잘 걸었어, 잘 걸었어. 내가 중앙 푸시한다. 강만 내줘. 지성이 형이랑 민찬이 형이.
상현 뒤 하나 뛰어.
소리 중앙 줄 테니까.
뒤에 가는 거 봐, 동훈아.
종훈아 사이.
땡기기.
나이스 좋다. 아 좋아. 까비.
일단 만들어.
트래픽.
돌아.
간다 뒤에.
오른쪽 오른쪽 가.
와.
살려야 돼, 진짜 진짜 가져야 돼 그냥.
나 한번 가져가, 온 앞에 가. 컷, 컷, 컷.
보고 뒤에 하나 있어.
아 좋다.
경민아.
우와.
아, 보고. 간다, 뒤에 하나 간다.
아 남준이.
야, 뒤, 야, 뭐해, 뒤.
나 지금 내보내잖아.
아니야, 아니야, 아웃 시켜. Go, go.
아 남준 패스 좋아.
상현.
헤이.
아, 민찬이 형 올려. 민찬 올려.
오야 오른쪽으로 좀 오른쪽으로 집중.
민찬.
오래.
늦었어, 늦었어.
고.
어 나이스 나이스.
마이, 마이, 마이.
우리 맞았어 우리 맞았어.
야, 묶었죠.
동이 들어가.
한 명만 가, 한 명만 가.
진호 여기, 진호 여기 못 때리게.
아씨.
아, 오고 샷.
오 죄송합니다.
나이스.
아 쏘리 쏘리. 죄송합니다.
천천히 하자 형. 땅 따맞기로.
손으로 막았어야 되는데 지금.
민찬이 형, 상현이 형 잡으면 쭉 벌려요.
나도 모르게 다리가 올라.
가운데로 돌지 마.
나나.
나 가운데 들어갈게 형. 진짜 나니. 형 사이드 벌려. 중앙 내 거, 중앙 내 거.
중앙으로.
웬마킹, 웬마킹 스위칭한다, 스위칭한다.
바꿔, 스위칭.
상현, 상현 사이드 반대 뒤.
헤이, 동이 왔어, 동이 왔어.
호건, 호건. 웬마킹이요?
동이 왔어. 동이 가운데 가, 가운데 가.
오케이, 오케이. 중앙 보는 중. 중앙 보는 중.
아니 아니 그냥 봐, 자리 봐, 자리 봐.
뒤 뛴다, 뒤 뛴다.
내 거야, 내 거.
오케이, 오케이. 내 거.
가도.
오케이, 중앙으로.
아, 만들어.
만들어.
준호, 준호.
싸, 싸, 싸. 여기 있어, 뒤에 있어, 헤이.
가져야 돼, 이거.
사이드 보는 중.
사이드로 간다.
상현 스위칭.
뒤에 봐봐, 주변 봐봐.
상현이 형 자리 보는 중이야.
다시, 다시.
살짝만 들어, 살짝만 들어. 나이스.
준호, 준호, 준호.
와.
간다, 간다.
심호흡 좀 하자 우리 근데.
준호, 못 때리게.
마무리 줘.
아야, 심호흡 좀 하게 좀 넣어라.
아, 왜 그래? 아, 나 슈팅 못하겠어.
화내지 마요. 형 흥분하지 마.
야, 이거 몇 분에 컷이지?
잘했어. 아, 과정이 좋아, 과정이.
걔 시간 봐줘, 시간. 걔 누구냐?
슈팅을 못 때리겠어.
동훈이 가운데. 야, 용훈이한테
걔 용훈이한테 시간
좀만 더 침착하게.
시간 물어.
좀 봐달라 했는데.
아, 용훈아, 시간 봐, 용훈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27분.
중앙 보는 중. 이거 없다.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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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약해.
아. 어, 정훈이.
트래픽 트래픽.
동훈이 go. 시간 봤어요?
보고.
아니야, 아니야.
트래픽 트래픽. 좀만 더 신경.
넓게 쓰자, 넓게 쓰자, 넓게 쓰자.
가운데 가운데 은영 가운데 가운데.
야, 나이스!
잘했어, 잘했어.
야, 뭐야?
가운데.
해명이.
상현 천천히 천천히.
가, 가, 가.
중앙 보는 중.
뛰어줘야지.
아, 미안해.
가운데로 뛰어야지, 가운데로.
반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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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봐. 반대 하나 봐.
아이, 반대야. 바로 줘, 바로 줘, 바로 줘. 간다.
가운데.
가운데 지정이, 가운데 지정이.
자, 이제 야, 간다.
천천히 하자.
야, 옆에 상현 왼쪽에.
어.
지성 중앙에 상현 반대 하나 있어.
괜찮아?
야, 옆에 중앙에. 중앙으로 주는 것만.
아, nice, nice. 그냥 괜찮아?
어. 잠깐 좀. 발목 맞았어.
여기 앞에 둘.
여기 내 거, 여기 내 거. 뒤 하나 간다. 나 큰 거 있어, 나 큰 거 있어. 동아 가운데 봐야 되잖아.
야, 여기 사람 봐줘.
동아 가운데 하나 있어.
천천히 천천히 하자, 천천히 천천히.
한번 쉰다. 하상현이다.
안 급해, 안 급해. 천천히 볼 돌리면서 형 공간 몇 개, 공간 몇 개. 해, 사이에 해, 호건 호건. Good shot.
해. 간다 하나. 늦어. 뒤.
자리만 잡아, 자리만 잡아. 움직이지 말고 옆으로만 움직여, 옆으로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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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내 그냥.
지성 늦었어.
야, 잘 찍었다.
가운데 오자, 가운데. 하자고. 내가 봤어. 다.
야, 아니, 지성이 형 좀만 더 집중.
아니, 야, 못 봤어.
아니, 아니.
지성 좀만 더 집중.
영민아 올라가.
이렇게 땅 잡아놓으면 돼.
뒷골 때려.
야, 돈이 없어. 땅을 다.
나 보는 거 보고 있어.
몰렸다.
안 되면
아이, 골키퍼, 골키퍼.
중앙 없어, 중앙 없어.
사이드, 사이드.
민찬 내려, 민찬 내려. 그냥 가지 마. 민찬 내려. 지성 내려, 지성 내려.
사이드, 사이드 비었다, 사이드 비었다.
민찬 와야 돼, 이거 와야 돼.
사이, 사이, 사이.
사이 보는 중, 사이 보는 중, 지민. 사이 보는 중.
야, 옷 잡고 가야지.
뒤에 하나 있다.
가자.
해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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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결.
뒤에, 뒤에, 뒤에. 야,
한 명만 가져, 한 명만.
어, 쏘리, 쏘리. 내가 못 갔다.
중앙에. 혹은 맨 뒤. 맨 뒤 하나.
준다.
밖으로 뺀다.
그래. 야, 야. 헤이. 헤이.
기다려, 나이스.
천천히, 천천히.
안돼, 오른쪽 하나, 오른쪽 하나, 오른쪽 하나.
천천히.
나이스, 나이스. 아, 나이스.
잘했어, 잘했어.
내가 빠르게 못 가.
천천히, 천천히.
나 좀 빨라, 나는 빨라.
아닌 것 같은데. 형 내리자. 민찬이 형이랑 지성이 형 내려. 좁혀서, 좁혀서 내려. 중앙 각 주지 말고.
왼쪽 둘이다.
중앙 보는 중,
가운데 하나 뛰어. 가운데 하나 뛰어.
너무 앞으로 안 가도 돼.
Push, push, push.
뒤, 다시 뒤, 다시 뒤. 뒤 많이 놀려.
민찬아, 민찬아.
안돼, 계속, 계속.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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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푸시, 푸시.
민아, 민아. 땡긴다, 나 땡길 거야. 같이 가. 가, 가, 나 여기 있어.
사이드 다시, 다시, 다시 내려, 다시 내려.
자리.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민찬 해야지.
준호, 준호, 준호.
가운데밖에 없어.
해야 돼, 해야 돼.
거기밖에 없어. 거기밖에 없어.
가자, 가자, 가, 가, 가라고.
천천히 쪼여, 천천히 쪼여.
사이에 주는 거.
왼쪽밖에 없어.
다시, 다시 가운데.
가도 돼, 가도 돼.
반대, 반대.
이거,
쪼여도 돼.
먹어.
가운데야. 가운데 조이면 돼.
호건 천천히 하자.
바로. 그렇지.
나이스.
야, 잘했다.
붙어 붙어.
오케이, 야. 수비 좋다.
지성 해트트릭.
좋았다. 잘했다.
수비 좋아, 수비 좋아.
슛대로 돼.
호건 잘했어, 호건 잘했어.
호건 패스 좀만 정확하게.
수비
너 뛰어.
좋아.
공봐 공봐.
야, 수비부터 하자, 수비부터.
네, 호건 집중.
지성이 형 올리면 민찬이 형 쳐줘야 돼. 지성이 올리면 민찬 쳐줘야 돼.
가자.
상현 가, 상현 가, 상현 푸시, 상현 푸시.
중앙에
계속, 계속.
안으로 안으로.
1대1.
아, go! 야!
걷어요 그냥.
중앙에.
아, 제발!
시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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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리.
바로 해결, 바로 해결.
나이스 게임.
오른쪽, 오른쪽. 다 비었어. 우리 내려와야 돼.
아, 비었는데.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호흡해, 호흡해.
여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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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내주로 갔다.
아니야 아니야, go go.
지성 봐봐.
왼쪽 하나.
안돼 하나.
왼쪽 하나. 오른쪽 하나.
내가 절로 갈게.
괜찮아, 천천히 하면 돼.
꺼져야 돼, 꺼져야 돼.
움직여줘, 우리 팀 움직여줘. 호건 안 되면 천천히.
나 맞았어.
호건 천천히.
나 맞은지 몰랐어.
중앙에 두 뛴다.
자, 봐.
너무 앞으로 가면 뒤 뒤 뒤.
미안.
야, 충분히야. 몰았어 몰았어.
예.
까비. 쏘리, 쏘리.
509 509. 반대 사이드.
좀만 좀만 더 좀만 더.
오른쪽 하나, 오른쪽 하나.
발 조심하고 뛰십시오.
중앙 간다.
지성 없어.
오케이.
민찬 내려야 돼. 거기 있으면 안 돼.
뒤에, 뒤에 이거.
아, 까비, 까비, 까비.
아, 자.
쉬워 쉬워. 다시 다시 가운데 가운데.
쉽게, 쉽게. 나 호건 백업 친다. 중앙 중앙면 메꿔줘. 지성 중앙 메꿔줘.
동우가 이거 오른쪽.
호건 스위칭 준비해.
헤이 헤이 헤이.
뒤에 있어 위에 있어.
자, 동우가 내 거.
호건 백해, 호건 백해.
헤이 헤이 헤이.
지성 사이.
한번 더 해줘.
나네 가운데 와줘.
보는 중. 보는 중. 여기 중앙, 중앙. 호건, 호건 백 줘, 백 줘줘.
헤이 헤이. 뛰었다 뛰었다 뛰었다.
수비 좋아, 수비 좋아.
아 미안.
아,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바로 줘, 바로 줘.
나이스.
천천히, 천천히 안 급해.
아, 미안해. 아, 여기 내 거야.
바꿔 이거 바꿔.
미안해, 미안해.
괜찮아.
한명 여기만 봐. 반대로.
나이스 컷.
막을 거야.
아, 급해, 급해.
막공 할게요, 막공. 막공이야.
야, 가운데 가운데.
막공이야 막공.
고맙습니다.